여기 우리 와봤잖아.
맞아.
어, 그래. 너희 와봤댔잖아, 엄마가.
와봤다 했잖아, 아빠가.
많이 와봤는데 여기
많이 와봤지, 그래. 여기 많이 와봤지.
여러 번 여러 번 와봤지.
우리 여기 갈 거예요. 어, 사람 많다. 빨리 내려. 안에 들어가도 되나? 아이들이 없는데 아이들 들어가도 되나? 모르겠다.
아니야.
반갑습니다.
드, 드디어 왔습니다.
저희가 여기 왔어요, 드디어. 드디어 왔어요. 아니, 십 분에서 십오 분 더 기다려볼래?
어, 기다리자. 여기 잠시만 기다리자. 저기 나올 때까지.
뭐야, 니 어디 앉을 건데, 니? 여기 앉으면 이상하지.
니 어디 앉고 싶은데? 엄마 거기? 아빠 여기 앉으래. 아, 아빠 옆에 앉고 싶어?
아니, 아빠 옆.
아, 예.
<laughs>
그랬군요.
진짜 그렇게 말하지, 그냥.
반갑습니다. 엘리.
엉클리오입니다.
저희가 드디어 왔습니다.
어딘지 아시겠죠? 막탄에 있는 대가 이 호점이에요. 저희는 집이 막탄이다 보니까 여기 가깝거든요.
여기 필리핀에 있는 유튜버들이 모두 <laughs> 보시고 저희가 이제 아마 마지막으로
<laughs> 어, 제일 마지막으로 왔을 것 같아요. 저희는 여기, 여기 좀 아픈, 아픈 추억이 있어요. 여기 이 가게에. 네, 뭐죠?
저희가 학원 오픈하고 나서 그 첫 회식을 여기서 했었어요.
어, 그렇지.
그래서 선생님들이 그때 우리 인원이 많아가지고 같이 이렇게 다 먹었는데 진짜 선생님들이 다 만족해서 우리 다음에 또 오자 이러고 <laughs> 갔는데
어. 근데 이제 코로나 터지면서 이제 자, 자연스럽게 <laughs> 학원은 망해버리고.
다 뿔뿔이 흩어져 버려. <laughs> 선생님들은 잘 살고 계시죠?
하, 이제 많이 먹어. 너희들 집에 가면 먹을 거 없을까? 현우야, 도현아.
집에 없어.
많이 먹어야 돼, 알겠어?
먹어.
Thank you. 자, 들어가세요.
맞아, 아빠 저기 내가 밑에 보면 많이
어, 맞아. 많이. 많이 먹고. <laughs> 맞아.
화이트, 화이트. Ah, one hundred ten free.
어.
one hundred ten to one thirty, half.
오케이, 오케이.
one thirty up, full.
어, 오케이. 과연 두둥두둥.
Come on.
<laughs> 이게 뭐라고 떨리노? <laughs>
Ah,
one thirty-four.
어, 백삼십오.
one, three, four, full.
어, 이런 기계도 신기하다.
벌써 다 있어?
One.
One, two, four, half. Half only.
아, half half. 아이고, 잘했죠. <laughs> 잘했죠. 키에 따라서 가격이 다른데 현우는 조금 키가 작아서 반만 내도 된대.
나는 원래 똑같이.
잘한 거야. 절로 가서 앉아. <laughs>
Pork will bring it to your table, and then buffet, self-service.
아, 오케이.
House rules, no leftover. Okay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If you have leftover, one fifty per table charge.
아, 오케이.
Okay, if you drink, included our promo. Then we have a new recipe, chicken, only for free.
아, 밖에서 이렇게 다 해주는 거구나.
맞네, 맞네.
자, 에이, 뜨거, 뜨거, 뜨거.
내가 해볼래, 내가 해볼래.
네가 못해. 불은 아직 뜨거워서 안 돼. 삼겹살. 남동이 키 많이 컸네.
<laughs>
이야, 우리 아들 이제 키 봐. 아빠 말머리가 쑥쑥 큰다 했잖아. 응.
고기가 이렇게 빠, 벌써 이렇게 빨리 굽는데 왜 계란말이는 이게 조금 이게 지겨.
응, 아직, 아직 기다리면 계란말이, 니 좋아하는 계란말이 많이 먹을 수 있어. 좀만 기다려줘.
왜 이거 뜨거워?
어, 엄마, 치킨은?
아직, 아직.
아, 알았어. 와, 깔끔하다, 진짜.
빨리 먹고 싶어요.
떡볶이랑 탕수육 달라 했어. Thank you. 우와, 맛있겠다. 맛있나? 어이, 잘 먹는다. 현우 매워?
맛있는데 매워.
매워? 어, 맛있는데 매워. 오. 맛있어? 음, 맛있어 보인다.
응, 맛있어.
남겠나?
어? 어?
남, 남겠나요? 이래, 우리가 이래 많이 먹어서. 음, <laughs> 미안합니다.
미안해요, 사장님.
<laughs>
맛있어. 맛있어.
탕, 탕수육 잘 먹네. 이 살이 안 찔 수가 없다.
아빠 들었어? 육즙이 팡팡 하고.
다시 말해봐, 뭐?
말해봐. 엄마한테 한 말 얘기해봐. 괜찮아. 엄마 말해줘. 네. 육즙이 팡팡. 나는 솔직히 이거 남어?
아유, 치, 아, 치킨이 순살이요. 아니, 맛있다.
이거 처음 아니야?
와, 진짜 맛있어요, 치킨.
간장 더 맛있다.
음.
맛있지?
간장 먹어봐. 간장이 더 맛있어.
여기 직원들이 춤 잘 출 수밖에 없네. 그러니까 저렇게 연습하니까 잘 추지. <laughs> 그래서 받으시오. 짠.
우리잖아.
응, 아빠 술 안 먹잖아.
아빠 이것 좀.
어.
아빠 이것 좀 도와주세요.
어, 저 아빠 좀 먹자. 아빠도 아빠 잠깐만 먹고 잠깐만 기다려.
잘라도 돼?
어, 나도 먹고 삼겹살 먹고.
더 해줘.
음?
내가, 내가 할래.
맛있다.
진짜야?
응.
더 행복해.
아, 돈만 많으면 맨날 맛있는 거 먹어 댕기는데. 에이.
What can I get one bibimbap? Yes.
We will just serve this in your table, sir.
아, <laughs> Thank you.
Yes, sir.
<laughs> Thank you.
우리한테 팔로우.
아, 방금 그 알림 해가지고.
어, 감사합니다. 우와, 비빔밥.
자기야, 누가 보면 그 소주 자기가 먹는 줄 알겠네.
<laughs>
<laughs> 냄새가 맡아 싫어? 입에 대었어?
아이스티, 아이스티.
잡았다.
오, 잘했어.
어, 아, 미안합니다. <laughs> 어, 받으시오.
감사합니다.
<laughs>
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?
엄마.
엄마? 현우야, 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?
아빠.
<laughs>
뭐, 뭐, 못 들었어.
아빠가 좋아, 엄마가 좋아. 그러니까 현우는 항상 아빠야.
나는 엄마.
나도 아빠. 배불러?
죽을 것, 죽을 것 같아. 잘 먹었어. 아, 여기는 주차 티켓도 줘.
아, 진짜?
나 처음 봤어. 필리핀 살면서 주차 티켓 이거.
나도 저
주차비가 한 이- 보통 한 이십 페소 할 거야. 삼십, 이십 페소.
그걸 해준다는 거야?
어.
대박이다.
우리 와이프 드라이하고 왔는데 사장님 만난다고.
아니, 혹시나 계실까봐 내가 코로나 터지고 처음 드라이를 해봤어. 나 영상 찍을 때도 드라이 안 하잖아.
그냥 집에서 그래. 그래, 아까 전에 드라이하고 있길래 이 여자가 왜 하고 있노 이러면서.
근데 딱 와서 안 계신 거 보고 이제 바로 다음에 뵐게요.
잘 먹고 갑니다.
one thousand four hundred eighty pesos.
뭐라 천사백 원이잖아.
Thank you.
어, 천사백 대충 맞잖아. 살아있네.
치킨은 오늘 진짜 깜짝 놀랐다.
치킨 진짜 잘- 치킨, 아, 치킨 진짜 맛있어요.
나, 나 진짜 놀랬다.
네, 순살 치킨이었는데 진짜 맛있어요. 솔직히 치킨집만 해도 대박 날 것 같아.
그지?
온다.
비 오네, 비 오는데?
비 와? 어, 비 오네.
어.
가자.
<laughs> 빠이빠이. 빠이빠이.